아니라 떠나는 길이 되게 하소서. 길을 위한 기도. 박건호. 길이 되게 하소서. 나를 찾아온 모든 사람들이 당신 곁에 이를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 주소서. 아무리 귀한 것이 있어도 욕심을 내지 않고 버리는 기쁨을 알게 하며 그 기쁨의 물결 위에 나를 온전히 세우소서. 흐르지도 못하는 나의 강가에 숨막히듯 피어있는 저 많은 꽃들을 들판으로 보내주소서. 온 천지에 진동하는 꽃의 향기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소서. 다시 태어나는 내 삶을 위해 당신께 간구하는 것은 머무는 숲이 아니라 떠나는 길이 되게 하소서.